안녕하세요, cdman입니다. 지금 ASUS 메인보드하고 그래픽카드를 지금 장착한 상태에서 배틀필드 4를 하고 있는데요. 지금 게임을 하는 중이라서 지금 소음 좀 큰데, 네, 전력 소모량을 보면 지금 본체에서 사용하는 게 지금 317W 정도 쓰고 있고요. 그래픽카드 좀 소음이 좀 크죠. 근데 그래픽카드는 그렇게 소음이 큰 편은 아니고요. 지금 CPU 팬이 지금 소음 좀 더 큰 걸 알 수 있습니다. 빼보면 좀 소음이 줄어들고요. 지금 그래픽카드는 소음 측정해 봤을 때는 비교적은 게임을 하는 거를 가정하에 보더라도 소음이 그렇게 엄청나게 큰 편은 아니었습니다. 지금 메인보드는 아수스의 막시무스 6 포뮬러고요. 지금 그래픽카드는 포세이돈 플래티넘 GTX 780입니다. 지금 소모하는 전력 소모량을 보면 CPU는 지금 한 60W 정도 쓰고 있고요. 그래픽카드가 한쪽에서 소모하는 전력 측정량이 100W 정도. 이쪽 부분만 측정 하나만 한 거고요. 두 개 다 하면은 200W 정도 쓰고 있는 거겠죠. 예, 그리고 열화상 카메라로 잠깐 보면 지금 안쪽에 히트 싱크 부분에 지금 열이 좀 모여있는 게 보이고요. 지금 CPU 부분, 지금 열화상 카메라도 지금 위에 형광등이 있어서 빛이 반사돼서 보이면 좀 다르게 왜곡돼서 측정될 수는 있습니다. 발열은 그렇게 엄청나게 높은 편은 아니었고요. 지금 이 메인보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SATA 단자가 여러 개인데 보시면 네, SATA 단자 10개입니다. 10개. 그죠? SATA 3만 10개로 돼 있고요. 그리고 지금 위쪽에 또 부분도 지금 이 부분은 플라스틱이긴 한데 아머가 달려 있어서 지금 뭔가 부딪혀서 안쪽에 부품들이 작은 부분들이 다치는 걸 막도록 돼 있고요. 뒷면 부분도 보면은 이렇게 방열을 할 수 있는 그런 재질로 돼 있어서 뒤쪽 부분도 보호도 하고 발열도 좀 더 시키는 역할을 해주게 됩니다. PCI Express 단자로 전부 다 되어 있고요.
그래픽카드를 최대 3장까지 연결해서 확장할 수 있습니다. 지금 후면 부분 USB 3.0 단자와 2.0 단자 같이 있고요. 지금 4개씩 4개씩 있네요. 그리고 지금 이쪽 부분도 USB 3.0 단자가 2개 더 있고요. 위쪽 부분에 보면은 가려져서 잘 안 보이는데 이쪽에 보면 핀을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네, 핀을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전압이 얼마큼 들어가는지나 아니면 지금 전압 상태 등을 바로 확인할 수도 있고요. 외형 부분을 좀 간단히 보여드리려고 했던 건데 이 정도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